세제곱 더하기 b를 ax 플러스 b로 나눴을 때 몫을 큐 원 엑스, 나머지를 알 원이라고 하고, x에 대한 다항식 ax의 네 제곱 더하기 b를 ax 플러스 b로 나눴을 때의 몫을 큐 투 엑스, 나머지를 알 투라고 하자. 알 원과 알 투가 되, 같게 되도록 하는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큐 원 투 더하기 큐 투 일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. 자, 그럼 일단은 주어진 요 몫과 나머지에 대한 식을 가지고 검산식을 세워보면, 자, 일 번부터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b는 ax 플러스 b의 큐 원 엑스 더하기 알 원. 두 번째, 에이엑스의 네 제곱 더하기 b는 ax 더하기 b의 큐 투 엑스 더하기 알 투랑 같다라는 거. 자, 그랬을 때 이 몫을 없애기 위해서 좌변 우변에 x 대신에 마이너스 a분의 b를 싹 넣어주면 x의 마이너스 a분의 b의 세제곱 더하기 b, x가 아니지 a의 는 알 원과 같다. 마찬가지로 x 대신에 마이너스 a분의 b를 넣어주면 a의 마이너스 a분의 b의 네 제곱 더하기 b는 알 투랑 같다라는 게 나와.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a 세제곱분의 b 세제곱이니까 약분 약분 해주면 마이너스 a제곱분의 b 세제곱 더하기 b는 알 원, a 세제곱분의 b의 네 제곱 더하기 b는 알 투다라는 거. 얘네들이 같다 이 말인 거지. 얘네들이 같다. 맞아? 알 원과 알 투가 같대잖아. 그럼 뭐야? 이건 똑같으니까 얘네들이 같아야 되네. 마이너스 a제곱분의 b 세제곱은 a 세제곱분의 b 네제곱과 같다라는 거. 자, 근데 여기서 A와 B 둘을 곱했을 때 영이 아니다라고 문제에서 했지. 그러니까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닌 거야. 그럼 영이 아니니까 똑같이 나눠주면 마이너스 일은 A분의 B. 따라서 B는 마이너스 A랑 같다라는 게 나오네. B는 마이너스 A. 됐어? B는 마이너스 A. 자, 그럼 이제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? B가 마이너스 A랑 같으니까 B 대신에 마이너스 A 싹 넣어주면 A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을 B 대신에 마이너스 A 넣어주면 A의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의 몫이 큐 원 엑스, 나머지가 알 원이다 라는 거고, A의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, B 대신에 마이너스 A 넣어주면 얘를 A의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큐 투 엑스다 라는 거지. 됐어? 자, 그럼 이제 요 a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, 얘 인수분해해주면 a의 x 마이너스 일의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이니까 이 식을 우리가 나눗셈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얘다라는 거죠. 큐 원 엑스. 마찬가지로 에이엑스의 네제곱 마이너스 일은 얘가 되고 앞에 것도 인수분해 싹 해주면 얘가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얘가 큐 투 엑스다라는 거죠. 그럼 큐 원 엑스, 큐 투 엑스 다 구했으니까 큐 원 이는 여기다 이 넣어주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, 칠. 큐 투 일은 일 넣어주면 이 곱하기 이니까 사. 그래서 둘 더하니까 십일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. 됐어? 지울, 응. 지울게요.